산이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았어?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았어? 무서운 꿈을 꿨어? 야쿠르트 먹으니까 기분 괜찮지?
응.
오랜만에 발작하는 거 봤네. 바다에 비해서는 발작이 좀 적은 편인 것 같은데. 다 먹었네요? 이제 좀 진정이 됐어요? 네? 왜 이렇게 울었어? <laughs> 아침부터 미친 듯이 울어서. 어? 잘 안 들려. 산이 계란 먹을까? 안 먹어? 치즈? 오늘 아침 안 먹을 거야? 인바디 한번 재볼까 오랜만에? 똑같네. 변한 게 없어. 몸무게 75.7kg. 최고점 79에서 그래도 한 4kg 빠졌는데 아직 좀 더 빼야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이거 하나만 먹습니다. 단백질. 체중 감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먹는 것도 신경을 써야 돼요. 이제 나이가. 그냥 예전처럼 피자 치킨 맨날 시켜 먹으면 지금도 뭐 많이 시켜 먹긴 하는데 왜냐면은 몸이 썩고 있어. 70kg까지는 뺄 생각입니다. 지금 몸무게가 좀 줄어드니까 달리는 것도 확실히 그전에 비해서는 조금 수월해진 것 같아. 78kg, 79kg 때보다. 오늘은 몇 킬로를 뛸까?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비가 안 와요. 요새 일기예보가 맨날 이래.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비가 안 와. 산이 그럼 치즈 줄까? 응, 바다 일어났어요? 김바다씨 뭐 하세요? 응, 또 누나 따라해. 김바다씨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세요? 요거트 먹을래 아침에? 어때?
좋아.
좋아?
할아버지가 타온 거.
아, 바다는 요구르트 먹을 거야? 요거트 말고?
응. 잉크 좋아요. 잉크 좋아요.
윙크. 반대쪽도. 여기 보고 해야지 앞에.
잉크.
바다야, 눈 그렇게 누르면 어떡해. 윙크.
껴껴껴껴껴. 왜 요구르트 안 줘?
응, 줄게.
안 돼.
산이 좀 안 칠게. 으짜.
오빠 저 뭐야?
그 연두부.
뭐야?
연두부? 먹어봐. 이렇게, 먹어봐. 산 이거 안 먹어? 그럼 누나 준다. 산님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봐. 입 안 댔어. 아.
아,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세요.
장난치는 것 같은데?
바닥 의자에 앉아. 그리고 오늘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
뭐?
오늘 누가 놀러 온대.
누구?
맞춰봐. 누가 올 것 같아?
엄마 친구.
엄마 친구 아니야.
누구야?
바다 맨날 책 읽어주는 사람.
또 이거 뭐.
또리고모 온대.
지금 또 이거 먹고 있어?
바다 어린이집 끝나고 집에 오면 그때 올 거래. 산이는 아우 이거 버섯 다 흘려갖고 소스를.
아, 또 다 흘려갖고 벗어. 산이 시원하겠다.
산이가 남긴 순두부는 어쩔 수 없이 제가 먹겠습니다. 계란 먹어, 계란. 계란.
고마워. 고맙습니다.
그래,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응. 아, 물 달라고?
잘겠다. 꿈에 바다가 우는 꿈을 꿨지 뭐야? 오늘까 내 인형들 막 가져갔어. 그래서 내가 내 거야 내 거야 하고 뺏어버렸어.
아, 은우가 꿈에 나왔다고?
저 우리가 괴물로 변신했다고.
아, 그래.
이거 뭐 어때요?
못생겼어.
이렇게는?
그것도 못생겼어.
이렇게는?
그것도 못생겼어.
이거는?
그건 이뻐.
이거는?
그것도 이뻐.
이거는?
일로와. 다시 벗고 올라갔어?
안 돼! 먹을 거 아니야! 엄마!
아, 진짜 아침에 몇 번을 우는 거야? 몇 번을 찡찡대는 거야? 아, 오늘 아침 왜 이러니?
맞아. 맞아. 너무 시끄러워.
이게 뭔데? 그냥 기저귀 한번 갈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공룡이냐? 공룡?
이거는 뭐야? 치웠다 했다 해서 아까 산이가 처음으로 다 치웠다 했어야.
나도 준비를 해야지. 이제 여기에 이어폰이랑 핸드폰만 넣고 달리면 되는데 요새는 날씨가 더워서 파워젤을 한 2개 정도 넣어줍니다. 운동하다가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파워젤 쿠팡에서 검색해서 그냥 아무거나 샀습니다.
무 달래요.
비상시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주머니에 넣어놓고요. 아, 오늘 아침부터 진짜 왜 그래, 산이? 바다 일로와. 바다도 옷 입자. 이제 어린이집 가야지.
옷 벗어.
아빠 오늘은 여행 갈 거야.
어, 그래. 아, 일로와, 일로와, 바다. 옷 입고. 슉슉.
그것도 시원한 바지야?
시원한 바지야. 시원하네.
시원하네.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바다?
카메라한테 말하는 거. 어때요, 여러분? 어때? 좋지요? 네. 근데 이 고양이는 뭐예요? 냄새를 맡아볼까? 사각형은 뭐예요, 여러분?
어우!
애플. 정답이에요.
산이는 얼음 꺼내달라고 찡찡대는 중입니다. 얼음 하나를 주고 입막음을 좀 해야겠어. 그걸 가지고 놀아.
무서워요. 무서워. 아빠 내 손가락 예쁘네.
안 내린다 지금. 안 내릴 때 빨리 가자. 이제 애들 등원을 마치고 홍제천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12km를 뛰는데요. 컨디션이 좋으면 14, 16, 18, 20 이렇게 올라갑니다. 최고 많이 뛴 게 24km. 일단 12km는 무조건 뛴다는 생각으로 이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몸 풀 거는 뭐 별로 없고요. 그냥 스트레칭, 다리만 스트레칭 살짝 해주고, 그리고 슬슬 조깅하면서 이제 몸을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햇빛은 다행히 없는데 좀 습해. 오전에 비가 와서 날씨는 좀 습한 상태입니다. 땀이 엄청 흐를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전보다는 조금 풀려서 좀 낫지 않을까. 더운 날씨 어쨌든 달리기 하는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당 아까 파워젤 2개 챙겼고요. 그러면 몸을 풀고 슬슬 뛰어보다가 중간에 카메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일단 한강 도착하는 데까지가 6km 정도 되는데 한강 도착하면 여기 한강에서 한번 카메라를 켜볼게요. 화이팅! 이제 홍제천에서 한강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망원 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면 고양시 방면인데, 고양시 방면이 사람이 적어서 저는 이쪽으로 달립니다. 지금 현재 한 6.5km 뛰었고요. 14km는 무리 없이 뛸 수 있을 것 같아서 7km까지 뛰어보고 또 더 뛸지 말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어쨌든 돌아가는 것도 뛰어가야 되니까 몸의 컨디션을 잘 확인해야 돼요. 안 그러면 택시 타고 집에 가는 수가 있다. 이쪽 고양시 쪽이 한적하고 좋습니다. 뛰는 길도 넓고. 이제 8km 지점 정도 오면 여기 난지 물놀이장이 있어요. 난지 물놀이장 언제 한번 와보려고 하는데 날씨가 후져서 사람이 없네.
지금 현재 8km. 아, 오늘 20km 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유튜브도 찍으니까 20km 정도는 뛰어줘야 되지 않을까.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부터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상탈을 한번 하고 달려보겠습니다. 벌써 여기다 두고 조끼 메고, 이 정도면 뭐 중요 부위 다 가렸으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오, 시원해. 오, 이것도 벗고 싶어 사실. 근데 짐이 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옷 벗으니까 확실히 너무 좋네. 우리나라 좀 상탈 러닝 문화가 좀 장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몸이 좋든 안 좋든 이렇게 벗고 뛰면 여름 한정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서로 재판을 너무 많이 내려서 뭐 저 또한 그렇습니다만 아무튼 벗고 뛰니까 한결 가볍습니다. 왜냐면 옷이 땀에 다 젖어서 좀 무거운데 벗으니까 좀 날아간 느낌? 그리고 피부에 바람이 닿으니까 훨씬 시원하네요. 햇빛이 쨍쨍하면은 기분은 더 좋아. 힘들긴 해도 햇빛 받으면서 살 태닝도 하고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아. 사람이 없어. 나 혼자서 숲속에서 뛰는 느낌. 지금 카메라에는 안 담기겠는데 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보슬비까지 내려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 사실 살면서 비를 맞을 일이 없는데 이렇게 뛰고 엔진이 뜨거워졌는데 이 보슬비로 조금씩 식혀주는 이 기분, 지금 42.195도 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뛰면. 근데 빗줄기가 조금씩 굵어지고 있습니다. 10km 반환점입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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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뛰다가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 사 먹고 가겠습니다. 갈증이 너무 나서 중간에 수분 보충을 해줘야지. 살아난다, 살아나. 18km 홍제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힘들어서 음악도 좀 듣고 20km 끝. <laughs> 아, 맛 죽인다. 와, 씨. 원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는데 오늘 좀 단 거를 먹어야겠어. 많이 뛰었으니까 단 게 너무 땡겨요. 동네 도착해서 옷을 입고 커피 하나 사서 한 잔 마시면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시원하게 샤워하고 밥 먹어야 되는데 또 이렇게 뛰고 밥 차리는 게 일이야. 뭘 해먹냐 또. 집에 냉면이랑 닭가슴살이랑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왕 할매가 오늘은 먹어도 되겠지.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죽음이다, 죽음. 와, 정신 바짝 드네. 와, 정신이 바짝 들어. 이게 당의 힘이구나. 많이 뛴 건 좋은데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겠어.
서행운전하십시오.
말로 형용할 수가 없네. 이거는 이거 진짜 이렇게 뛰고 이거 100만 원에 팔아도 고민 좀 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그 정도야. 미쳤어. 그 평소에 느낄 수 없는 그 단맛이 목으로 넘기는 게 아니고 온몸이 흡수하는 기분. 비는 또 계속 또 추적추적 내립니다. 빗물도 좀 섞어서. 여러분, 오지게 뛰고서 단 거 커피, 아이스 단 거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 이 맛에 산다. 이거 마시려고 이렇게 뛰고 이렇게 마시려고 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20km를 뛰고 할메리카노를 먹어본 사람만 알 수 있어. 도착해서 신발끈 푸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점심 비빔냉면 닭가슴살입니다.
프랑스에서 퍼지게 되었다라는 이 위스 결정적으로
야, 닭가슴살 부드러워. 이게 평소에 하루는 달리기를 하고 하루는 헬스장을 가고 그렇게 루틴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하고 샤워하고 이제 지금 밥 먹는 지금 이 시간이 1시 40분이에요. 그 이제 4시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시간 조금 더 남았어. 집안일도 많고 한데 집안일은 포기하고 적당히 밥 먹고 쉬다가 또 하원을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저희 집 거실인데 지금 소파를 이쪽에다 놨잖아요. 소파를 이쪽에 둔 이유가 이 밖에를 보면 저희 집에서 이제 소파에 앉았을 때 이 바깥 경치가 좋단 말이에요. 이렇게 소파에 앉으면 이렇게 경치가 보여. 근데 사실 소파에 앉아서 뭐 이렇게 감상하고 바깥 경치를 그렇게 감상하고 그런 일은 별로 없습니다. 저도 이제 밖에 내다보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서서 봐요. 이렇게 일어나서 밖에 사람들이 우산을 쓰고 돌아다니는지 오늘 날씨가 어떤지. 근데 어저께 아버지가 와서 말씀을 하시는 게 소파를 이쪽에다 두는 게 맞다. 그래야 공간 활용이 더 좋다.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여기 중문이 이 정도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서 소파를 두고 이거를 반대쪽으로 옮기면 거실에서 주방으로 가는 그 공간이 넓어져서 애들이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한번 퀸바다 킹산이 오기 1시간 반 남았는데 짐을 좀 옮겨 보겠습니다. 정리도 하면서 과연 어떻게 될지. 네, 완성을 했습니다. 넓어진 것 같나요? 거실에서 부엌 오는 길이 좀 뚫려서 괜찮아진 것도 같기도 하고, 이제 여기 소파가 있던 자리였는데 여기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제 이 부분이 많이 좁아져 있었는데 좀 많이 넓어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소파가 중문 옆으로 쏙 들어가니까 소파가 튀어나와 보이지도 않고 많이 넓어진 것 같습니다. 거의 1시간 넘게 했는데 이제 45분 뒤면 이제 애들을 데리러 가야 합니다. 지금 뭐 빨래도 돌리고 중간에 보리차도 끓이고 지금 보리차 끓이고 있는데 이제 보리차가 완성이 됐는데 이제 보리 넣고 한 10분 정도 끓였고 보리를 빨리 꺼내야 되는 게 불어서 가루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한 적당한 시점에 이 보리를 빨리 다 건져내줘야 됩니다. 보리를 다 건져냈습니다. 좀 식힌 다음에 이따가 물통에 담아볼게요. 바다랑 산이는 하원을 했고 또리고모가 와서 책을 읽어주고 있습니다.
눈에 힘을 주고 동물들이
우와, 우와, 아빠가 빨래 개는 거야. 아니야, 아빠가 다 갠 거야 이거. 하지 말라면은 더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산이 물? 물 먹었잖아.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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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없어도 괜찮은 하루였어.
응?
집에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지금 이제 옷을 말려.
맘마 먹을까? 맘마?
마마, 마마마.
맘마? 맘마. 아빠가 그러면 맘마 해야 되니까 조금 기다려. 아빠가 맘마 해줄게. 맘마 준다니까. 아니 맘마 준다고 엄마. 기다리라고 엄마. 기다리라고. 맘마 줄게 맘마. 애들 저녁은 곰탕. 곰탕에 밥을 빨리 딱 말아서 줘버리고 끝내겠습니다.
바다야, 다리 내리고 <laughs> 먹어야지. 어린이집에서도 그렇게 먹어?
아니?
똑바로 앉아서 먹어야지.
어느 집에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어.
바다야, 맛있지? 곰국.
산이야, 고마워 먹여줄까? <laughs> 너무 흘리는 게.
잘 먹어.
아이, 맛있다.
바다야, 간식은 못 사가야 되지?
옥수수, 초콜릿, 사탕 안 돼, 삐.
왜 안 돼?
왜냐면 다 녹으니까.
다 녹아서. 산이도 삐.
왜냐면 과자
여기가.
바다야, 오늘 엄마 늦게 와서 아빠랑 자야 돼, 알겠지?
산이 벌써 다 먹었는데 어떡해?
나는 뭐야?
여기 있는 거 좀 있잖아.
엄마 안 가는 날은 어디야?
어떻게 좋아 이거를.
아니, 이거 그냥 여기 떨어진 거랑 상관없어.
엄마 안
먹고 또 맥주 시원한 거 먹고. 너무 좋으니까. 오늘.
여기 담긴 거나 여기 담긴 거나 똑같은 거야. 뭐 지가 흘린 건데 뭐.
그렇다니까. 너네 아빠가 그렇다니까 어쩔 수가 없지 뭐.
응, 그냥 먹어, 산이야. 다 먹었어? 안 돼. 좀 더 먹어야 돼. 너무 조금 먹었어. 바다 다 잘 먹어야 또 맛있는 간식도 주지.
아니에요?
요구르트도 있고 요거트도 있고 빵도 있고 바다 먹고 싶은 거 다 고를 수 있어. 일단 고기는 다 먹어, 바다야.
근데 얘는 정말 자연을 좋아하더라.
응, 얘는 자연을 좋아해. 워터파크 안 좋아해. 수영장보단 바다.
너 여기
키카보단 모래. 산이 이제 요거트 하나 줄게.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맛있죠.
야, 미닉스 샀잖아. 똑같은 거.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예슬이가 너무 만족해하고.
근데 미닉스가 공간 차지가 진짜 적어.
아, 그리고 뭐 미생물 이런 거 안 넣어도 되고.
그 미생물 관리 못하면 죽어서 냄새 장난 아니래. 미생물 죽어버리면.
와, 바다 다 먹었네.
근데 이거 건더기까지 다 먹어요.
이제 목욕을 하기 위해 물을 받고 있습니다. 목욕할 준비 됐어요? 안 됐어? 목욕할 준비 됐어요? 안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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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얼굴 밀면 안 돼. 아, 이쁘다 해줘야지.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산이 먼저 물에 들어가 볼까? 거품 싸줄게요. 바다씨.
빠바.
누워. 어디 누울 거야? 눕고 산이도 누워. 바다 오늘 하루 어땠어? 재밌었어?
응.
내일은 어린이집에서 소풍 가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자.
어.
산이는 오늘 하루 어땠어?
야,
즐거웠어?
어.
내일은 아침에 울지 마.
타냐 울 거야? 울 거야, 안 울 거야?
아빠는 위에서 잘게. 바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산이랑 바다 잘 자라고 인사하러 왔어. 산이랑 바다 잘 자. 안녕, 빠이빠이. 바다랑 산이 잘 자.
응. 아야.
어?
산이 어디 아파? 어디 아파? 어디? 산이 어디 아파? 간만에. 와, 간만에 진짜 매운맛 체험했네. 와, 진짜. 아, 혼이 빠져나와. 아, 중간중간에 그 울음소리를 듣다 보면 진짜 미칠 것 같아. 막 나도 막 어떤 감정이 드냐면 진짜 망치로 진짜 다 때려부시고 싶은 그런 스트레스가 옵니다. 계속 그 귀에다가 대고서 저 큰 소리로 짜증내면서 그 우는 소리가 와, 듣고 있기 진짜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이어폰 귀에 꽂고 노이즈 캔슬링 하고서 그냥 음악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산이 우는 소리가 작게 들리니까, 바다 어렸을 때도 막 그때는 이제 애를 처음 키워보니까 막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애가 울고 막 안 자고 그럴 때 이제 원더윅스라고 몇 달에 한 번씩 막 이제 원더윅스가 왔다 이제 그랬었는데, 바다는 산이보다 더 자주 그랬어요. 사실 그때도 이제 막 울고 그러면은 막 1시간 동안 울고 그랬는데, 산이는 그래도 비교적 바다에 비해서는 원더윅스가 안 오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와, 한 번 울면은 그 파괴력이 엄청나다. 지금 다 파괴됐다. 아빠 멘탈이 완전 바사삭 파괴됐다. 거의 한 40분을 저렇게 약쓰면서 운 거예요. 그러니까 애기들이 크면서 뭐가 있나 봐. 성장하면서 엄청 힘든가 봐. 저렇게 괴로워하니. 뭐 안아줘도 울고 눕혀도 울고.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애기 저렇게 울 때 그냥 듣고 있지 마세요. 너무 힘드니까 안아주고 노이즈 cancelling으로 음악 들으면서, 특히 아이돌 노래 블랙핑크 점프인가? 그거랑 Super Shy Super Shy 그 뭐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 요새 씨 가수 이름 뭐야? ETA 부르고, 아, 뉴진스 Super Shy Super Super 상큼 발랄한 노래를 들어주면서 정화를 시킵니다. 아, 위스키 한 잔 때려야겠네. 지금 집은 개판이에요. 설거지도 못하고. 하, 이제 이거 정리해야 돼. 식탁이랑 이거 설거지도 해야 되고. Never ending story. 그리워하며 이루어져 가기를. Never ending story입니다.